여러분 안녕하세요. 팁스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해 볼 경매 물건은 경기도 화성시 향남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. 이 주택이고요. 진입하는 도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이쪽 도로폭은 약 3m 정도 되어 보였고 좌측으로 진입해 보겠습니다. 물건지 인접도로고 도로폭은 약 4m 정도 됩니다. 앞에 보이는 이곳이 물건지고요. 오늘 주택은 한 채만 나온 것이 아니라 두 채가 나왔습니다. 하나의 주소지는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화리현리 362-9번지, 하나는 362-4번지입니다. 각각 대지 80평에 건물 30평으로 토지 면적과 건물 면적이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좌측에 보이는 주택은 현재 사람이 거주하고 있었고 우측은 공실 상태였습니다. 이번 경매물건 지적도를 한번 보시면 이 362-4번지 토지 및 건물, 362-9번지 토지 및 건물, 362-3번지 도로 지분, 이 362-10번지 도로 전부가 경매 대상입니다. 먼저 362-4번지 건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건물이고요. 토지 경계선은 데크까지 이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데크의 폭은 약 1.5m 정도 되어 보였고 건물 마감도 잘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창호도 꽤나 비싼 것으로 쓴 것으로 보입니다. 이 건물은 경량 철골 구조고 2022년 5월 27일 사용 승인됐습니다. 1층 단독주택이고요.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지 82평, 건물 30평입니다. 건물 구조 한번 보시면 이쪽에 안방, 작은 방, 총 방 2개고요. 주방, 거실, 욕실 2개, 다용도실, 보일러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건물 옆쪽이고요. 일부 조경수가 심어져 있고 지금 조그만하게 텃밭으로 사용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. 옆에 수전도 별도로 뽑아져 있고요. 이 공간에는 아이들 물놀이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면 딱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건물 뒷면은 이 판석과 자갈로 예쁘게 조성해 놨고 이렇게 LPG 가스통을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니 도시가스는 들어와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건물이 남향인데 이 옆주택은 앞 건물에 가려져서 볕이 들어오는 것에 좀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. 주차는 한 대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주차 라인도 그려져 있습니다. 옆에는 지금 수전이 뽑아져 있고요.
이쪽은 오수 정화조가 묻혀 있는 곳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도로 지분 16평이 이 도로고요. 인근 주민말로는 이 일대를 어느 한 건설사에서 전원주택 부지로 개발 계획 중에 있고 현재 인허가까지 받은 상태라고 합니다. 좌측 주택이고요. 토지 경계선은 이 벽돌 따라서 구분 지어 놨습니다. 경계선에는 이렇게 조경수가 심어져 있습니다. 보완이 더 필요하실 경우에 담장과 대문은 추가적으로 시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차량이 세워져 있는 곳이 지금 주차 구역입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로 주차 라인 그려져 있습니다. 이 좌측 주택은 이렇게 마당 공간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마당이 사실상 큰 면적은 아니라서 실용도는 조금 떨어질 것 같습니다만 간단하게 바베큐 정도 구워 먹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공간은 나올 것 같습니다. 이 주택은 작은 방 하나, 안방 하나 해가지고 방은 총 2개고요. 드레스룸, 다용도실, 주방, 거실, 욕실 하나로 현재 구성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LPG 가스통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이 옆단과 경계선은 흰색 펜스로 구분 지어 놨고 공간 활용은 확실히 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지적도를 한번 보시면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번에 경매 물건지고요. 하늘색으로 표시된 것이 현재 국유지입니다. 조금 더 반경을 넓게 보면 이렇게고요. 왕복 2차선 도로에서부터 물건지 진입할 때까지 지적도상 국유지로 잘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현재 건물 두 동은 준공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몸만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이 지적도상으로는 국유지가 잘 연결되어 있는 상태지만 그래도 향후에 추가적인 개발 행위를 할 때 걸림돌이 발생할 여지는 없는지 관할 지자체에 문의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이 경매 물건지고요. 인근에 아파트 단지가 상당히 많았고 이렇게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곳이 꽤나 있었습니다. 옆에 서해안고속도로도 상당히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. 한 가지 참조해야 할 것이 있는데 인근 도로에 이렇게 현수막이 상당히 많이 설치가 돼 있었는데 시멘트 공장이 추가적으로 들어올 예정으로 보입니다. 이 부분 한번 참조해 주시고요. 사건 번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2023 타경 6696, 감정가 5억 8,700만원, 최저가 2억 8,700만원입니다. 토지 전체 면적은 181평 되고요. 건물 전체 면적은 62평 됩니다. 현황조사서를 보면 362-4번지, 362-9번지 위에 건물의 도로명 주소가 서로 바뀌어서 부착되어 있다고 의견이 있습니다. 이 부분도 한번 참조해 주시고요.
만약에 잘못 부착되어 있다는 것이 맞다면 관할 지자체에 의견을 제시해서 정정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주택 두 동에 전입되어 있는 세대는 없는데 인근 주민 의견으로는 건물 한 동에 거주해 있는 사람이 채무자 겸 소유자라고 하고 있습니다. 권리상의 인수사항은 없을 것으로 보이고 별도 명도 절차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여러분, 오늘 경매물건 어떻게 보셨나요? 이 주택은 메인 거주 공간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에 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건물 외관도 신축급이라 건물 외관에 대한 리모델링이나 보수공사는 별도로 하지 않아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만약에 나는 이 두 개의 주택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한 개의 주택은 별도로 매각해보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뒤쪽에 현장 영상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